팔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. 아, 정오를 넘긴 시간이고요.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아, 하늘은 음, 구름, 비가 많이 올 거라는 음, 암시적인 음, 그런 어두운 색깔이고요. 어, 저는 바둑이를 멧돼지도 지키고, 어, 또 그러라고 지금 오두막 비닐 안에 놔뒀거든요. 그래서 바둑이 이 사료도 주고, 어, 한번 바둑이를 살펴보고 또, 어, 주변도 좀 보고요. 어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일단 이렇게 신발을 좀 신고요. 신발을 신고 계단을 하나 내려가서 바둑이 사료를 주고 우산을 들고, 바람이 이 아예 없어요. 그래서 어, 주변이 차분합니다. 정오를 그러니까 한낮인데도 어, 저녁 일곱 시를 넘긴 시간처럼 숲속에 어둠이 있고요. 제 용접기를 던, 덮어놓은, 그리고 제가 수박을 먹고 그 수박을 자른 나이프, 그리고 서울 친구들이 이 제가 생수를 사가지고 와라 그랬더니 생수, 남은 생수들을 제가 먹었던 물병. 자, 이거는 재활용해야 되겠죠.
음, 오두막 주변인데요. 비가 한바탕 쏟아질 것 같아요. 저 멀리 위에 상공에서 천둥 소리가 막 울려서 오는 걸 보니 이 구름이 비를 데리고 가면서 저 천둥 소리에 놀래서 비를 떨어뜨릴 것 같습니다. 이곳이 바둑이가 망보는 자리인데요. 어, 여기죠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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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곳 아래가 지금 옥수수, 호박, 수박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멧돼지가 이번에 이렇게 와서, 그리고 이 포담, 아니 장작더미 이쪽에 숨, 제가 일부러 숨겨서 숨겨서 어, 고구마를 심어놨는데 거기까지 어떻게 와서 먹었어요. 그래서 바둑이는 몸짓이 작기 때문에 어, 좀 과장되게 표현하면 거미 지나가는 거미 발자국 소리에도 바둑이가 귀를 쫑긋 세우고 짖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바둑이의 망루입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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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바둑이는 좀 안에 제가 이렇게 형광등 불을 켜놓고, 아, 제가 아침에 와서 또 바둑이를 한번 보고 갔는데요. 강아지도 있고, 지금 강아지는 잠을 자고 있네요. 야, 강아지 잘 있냐? 깜짝 놀랬나봐, 이거. 강아지, 컴, 나와봐. 잘 거야?
강아지 사료 시켜야 되겠다. 강아지 사료가 없어. 너 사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응, 왜 그렇게 했어? 응? 발 걸렸다, 야. 이리 와. 왜 그래? 일단 물도 좀 떠다 줘야 되겠고. 바둑이는 이렇게 빗소리를 들으면서, 바둑이 빗소리 좋지? 예. 바둑이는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나도 간식 생각이 난다. 밥 먹어야지 뭐해, 이리 와. 아까 막 잘 뛰더니, 응? 이 톡 통통한 거. 얘는 막 계속 잠만 자는 거. 얘 반달곰 같아. 안 그래, 바둑아? 어? 바둑. <laughs> 얘도 사료를 이사 먹더라고. 얘도.
나 물 떠가지고 올게. <laughs> 바둑, 내가 물을 떠가지고 오겠어. 형광등이고요. 음, 어딜 나온 거야? 응? 음. 먼저 여기서 물이 어디서 나온 거지? 어, 비가 이렇게 한 그릇 담겼으니까 그래도 제법 왔나 봐요.